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새 직장에서 날숨마다 영어를 뱉는 대표를 만났다.
Who are you? 이번에 경력직으로는 조필규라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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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member, 기억나요. 내가 굉장히 잘생겨서 좋아했던 그 친구 아니에요?
아, 예, 맞습니다. 대표님 훨씬 더 미남이십니다.
아유, 그쪽이 훨씬 더 잘생겼어요. 근데 우리 company가 글로벌한 회사여서 음, 외국어 이름이 필요해요. 뭐 있어요? 제가 저번 달에 삿포로 여행을 갔다 왔을 때 야마자키라는 이름으로 여행을 다녀왔었습니다. 편하게 자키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야마가 도는 이름이긴 한데 그런 이름 말고 영어 이름이 필요합니다.
나 풍양조씨 집안 십팔 대손 조필규. 영어 이름 따위 써본 적은 없는데?
어, 영어 이름
뭐라고 하지?
밥입니다. 음, 밥. First name Joe. Bob, Joe Bob. 어, Joe Bob? 오케이, nice to meet you, Joe Bob.
아, 예, 맞긴 한데 발음을 조금 정확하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내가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요. 전 대표니까. 난 그냥 조밥이라 부를 거예요. 오케이? 나 근데 당신 같은 인재가 우리 company에 들어와서 난 너무나도 기뻐요.
그렇게 나는 조밥이 되었다.
아하, 음, 야하, yeah, okay. 아, coming soon. Bye. Hey, 케밥. 케밥.
어, 예?
Question 하나 해도 될까요?
아, 저는 케밥이 아니라 조밥입니다.
아, 김밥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우리 company에 지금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 뭔지 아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칠밥. 난 당신이 그렇게 무능력한 모습이 보기 싫어요. 우리의 첫 번째 프로젝트 시스네이켄입니다.
아, 시스, 시스네이켄.
시스네이켄. 골방이 통조림. 오케이?
아, 예.
자, 이 K-food를 세계적으로 알릴 기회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 생각엔 이래요. 이제 곧 개봉을 앞둔 그 반지의 제왕 있잖아요. 거기에 이 탕자림을 피피엘 넣는 겁니다. Example. My precious.
아,
My precious. 주인님. 골뱅, 골뱅. My precious 골뱅. <laughs> 뻔히 하지 않아요? 예? 난 너무 재밌다고 봐요.
아, 영화 한 편 본 것 같아. 출근 첫날인데 집 마렵다.
자, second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골뱅이 탕자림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능 금지곡처럼 중독성 있는 sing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막 요즘 아파트란 노래가 있잖아요. 그 노래를 약간 우라카이 쳐서, 아니 오마주를 해서 예를 들어 음, 오케이, yep, 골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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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뱅이, 오케이, 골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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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뱅이.
그냥 주정뱅이 아니야?
어때요? Good? Perfect? 어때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솔직하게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시너지가 더 발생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같은 것 같습니다.
야, 이 새끼야! 네가 뭘 안다고 함부로 지껄여? 어? 내 아이디어를 그렇게 폄하하지 마. 어? 상사가 물어보면 예, 알겠습니다! 솔직함도 감추지 않는 게 부하의 덕목이야. 잘난 척하고 있어, 이씨.
죄송합니다.
이 새끼 사이코패스인가? 오케이, 족밥. 난 당신이 이 아이디어를 좋아할 줄 알았어요. 자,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바로 이 송을 부를 아티스트를 섭외하는 거죠.
브루노를 어떻게 섭외를 하죠?
제가 핫라인에 메일 어드레스를 드리겠습니다. 한번 소통해보세요.
미국 회사면 영어로 메일을 보내야 될 텐데?
아, 근데 제가 직접 하는 것보다 대표님이 영어를 잘하시니까 좀... 어, 물론 토익 만점 백 점이에요. 하지만 너무 재미없잖아요? 하지만 난 족밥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이번 일을 통해서 높이 올라가 있는 당신, 족밥을 생각해보세요.
이 새끼가... 기사의 아티스트 브루노를 섭외하려고 합니다. 아, 이걸 영어로 어떻게 번역하지? 아, 미치겠네 진짜. 씨.
맞다. 업무 도중 급하게 영어로 번역해야 될 일 있을 때? Watch me. 한컴 어시스턴트 대박인데? 와, 대박. 이게 된다고? 와! 와, 미쳤다. 와. 헤이, 찬밥. 잘 돼가고 있어요? Due date에 늦지 않게 최대한 아삽하게 한다고 하는데요? 진행한대요? 와! 난 이, 아, 믿을 수가 없어요. 난 진짜 당신이 그냥 개 조밥인 줄 알았는데 조밥이었군요. 잘했어요. 당신의 이 성과 때문에 우리 최고의 legendary 로고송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헤이, 개밥. 브루노 언제 와요? 어? 웨이팅 너무 길잖아. 지금 몇 아워씩 기다리고 있는데.
아, 이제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어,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Long time no see, bro. 어, 왔어, 브루노? 와우! 야, 브루노 왔어. 엄청 불러와서 왔어.
브루노가 아니네? 혹시 메일 주소 알려주신 게 브루노 마스 회사 아니었어요?
아, no, 브루노. 브루노. 야, 많이 불었다. 어제 라면 먹고 잤어? 막 꼬르르 소리가 사운드가 막 귀에 꽂혀가지고 그냥 라면 두 봉 때렸어. 나 body pay 진짜 비싼데 너 나 진짜 너무 적은 페이로 부른 거 너 진짜 감지덕지. 아, 감지덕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씨. 그, 그 너 필 느낌 살려가지고 내가 보내준 시안대로 그냥 싱 한번 해줄래? 그, 골방이? 골방이, 오케이. 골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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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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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식으로 준비해봤어.
어, 어, 그 느낌. 어, 좋아.
야, 씨, 느낌 너무 좋다. 어, 내가 원하는 대로야. 어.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어, 다녀와요.
Hey bro! 어디가? 잘 있어라 이 새끼야. 얼굴만 잘생기면 다냐?